나만을 위한 개인별 맞춤 건강관리가 꼭 필요합니다. 나의 건강법, 나의 관리법. 성인이란 나이가 이십 세 이상인 것 외에 같은 것은 전혀 없습니다. 고혈압을 앓고 있는 사람이 천만 명이라면 이 천만 명은 고혈압을 앓고 있는 것 외에는 모두 다르다는 것을 인정해야만 합니다. 모두 성별이 다르고 체중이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식습관도 다르고 환경도 다릅니다. 그러므로 개인별 맞춤 건강관리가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성인이면 모두 이십 세기에 측정한 권장량을 적용합니다. 이십 세기와 이십일 세기의 영양실조의 상태와 영양성분이 다릅니다. 이십 세기는 단백질과 지방과 같은 고칼로리 영양소 부족으로 인한 질병이 많았지만 지금 이십일 세기는 비타민과 미네랄과 식이섬유와 유산균의 영양소 부족으로 인한 질병이 많아졌습니다. 물론 이십일 세기도 사람의 식성에 따라 육식주의, 채식주의가 있는 것과 같이 획일화 할 수는 없습니다. 또한 개인별 맞춤 운동이 필요합니다. 백 세 시대라 운동에 관하여 유튜브에서 많은 운동법과 치료법과 관리법이 다양하게 있으며 저에게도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에게 강조하고 싶은 것은 개인별 맞춤 운동입니다. 첫째, 걷기가 좋다는 걸 모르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면 나에게 건강에 대하여 등산이 좋은지 트레킹이 좋은지 산책이 좋은지 알려주십시오. 모두 걷기지만 효과는 다릅니다. 여기서 나의 체중과 하체의 근육이나 질환, 발목 상태, 관절의 상태에 따라 등산을 할지 트레킹을 할지 산책을 할지를 결정해야만 합니다. 둘째, 매일매일 관절을 풀어주는 맨손 운동을 하세요. 저는 틀기를 이십 분 정도 하고 있습니다. 충분히 몸을 풀어주는 게 중요하다고 판단합니다.
셋째, 나이 들면 몸이 좀 불편해질 것으로 생각하고 한 자세로 한 시간 이상 있지 말고 자주 풀어주세요. 항상 몸을 유연하게 만들어주세요. 넷째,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숨쉬기 운동을 하는데 이 숨쉬기 운동을 효율적으로 하면 에너지를 얻을 수도 있고 치료할 수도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가능하면 단전호흡과 명상을 하세요. 나에게 맞는 운동을 개인별로 찾아 효율적으로 매일 꾸준히 지속적으로 하세요. 그렇게 하시면 당신 건강은 자연스럽게 얻어질 겁니다. 앞서 언급한 바와 같이 개인별 맞춤 건강관리를 시스템화, 체계화해야만 합니다. 이십 세기 건강관리는 획일화된 시스템을 정립하는 단계였습니다. 인간의 건강 기준을 나이를 기준으로 정한 겁니다. 이십 세면 성인의 기준에 접목시켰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몸 상태가 너무나 다양하고 획일화하기 힘듭니다. 나이나 체중이 다양하고 먹거리도 다양하고 심리 상태도 다양해 문제가 많습니다. 지금의 서양의학과 동양의학으로 치료되지 않은 질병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음악치료나 미술치료나 심리치료를 병행했을 경우 질병의 치료가 아주 효과적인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십일 세기는 개인적인 성향이 강해지면서 정신질환을 많이 앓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병으로 생각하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 심각한 질병을 앓고 있는 상태도 많습니다. 즉, 우리는 정신병에 많이 노출되어 있습니다. 각 개인의 모든 상태의 다양한 치료 방안을 찾는 게 필요합니다. 즉, 획일적인 의료 시스템의 한계를 실감하고 있는 겁니다. 이십일 세기는 개인의 건강 상태, 환경적인 요인, 사회적인 요인, 정신적인 요인을 중점적으로 치료하면서 개인의 습관이나 먹거리를 치료에 병행해야만 효과적인 치료가 됩니다. 개인별 맞춤 건강관리는 개인별 종합치료라고 확신합니다.